네, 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제가 특별히 사랑하는 시인데요. 다윗이 쓴 회개시입니다. 이건 되게 유명한 시이기도 하죠. 아, 다윗이 밧세바라는 우리아의 아내죠. 와 여성과 간음을 하고 그 다음에 아, 자신이 간음했다라는 것을 우리아로부터 들키지 않기 위해서, 우리아는 가, 아, 다윗의 충성스러운 신하였습니다. 우리아를 모살합니다. 어, 사무엘하 십이 장에 십일 장 십이 장에 그 내용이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죠. 그리고 나서 쓴 참회시예요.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어, 나단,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에게 이렇게 전해주죠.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마음에 찔려서 고통스러워하면서 쓴 시가 바로 이 시편 오십일 편인 거죠. 한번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아멘. 네, 말씀 좀 볼까요? 어, <clears throat> 지금 다윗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주의 인자를 따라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서 내 죄악을 지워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제가 밑줄을 싹 그어놨는데요. 죄악을 지워주소서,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주께만 범죄하여. 그러니까 죄라는 단어를 되게 다양하게 쓰고 있죠. 이게 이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죄란 죄는 싹 다 이 단어를 쓰는, 이 단어를 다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단어를 쓰면서 내가 그 범죄, 죄과, 죄, 죄악 이런 것들을 범했다고 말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시적인 표현으로 하나님 내가 죄란 죄는 다 범했습니다. 이렇게 회개를 하는 겁니다. 난 정말 나쁜 놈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뭐라고 말하냐면은 일 절부터 다시 보면 용서란 용서는 또 다 해달라고 말해요. 인자를 따라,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긍휼을 따라 지워주소서, 말갛게 씻으시며 깨끗이 제하소서. 계속 여러 가지로 용서해 주세요, 깨 씻어주세요 막 그렇게 얘기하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이것도 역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용서를 가리키는 모든 단어를 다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죄란 죄는 몽땅 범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푸신 용서란 용서는 다 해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만 부어주시는 게 아니고 주실 수 있는 모든 은혜를 다, 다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모든 은혜를 다 주셔야 할 만큼 제가 너무너무 나쁜 짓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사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앞에서는 죄밖에 없고 나한테는 죄밖에 없고 하나님 내 죄는 하나님을 향해서 저지른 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좀 궁금, 궁금증을 가질 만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아는 밧세바, 아, 다윗은 바리, 밧세바하고 우리아한테 죄를 저질렀거든요. 자신의 충신인 우리아를 배신했고 그리고 밧세바하고 간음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아하고 밧세바한테 죄를 저지른 거죠. 근데 왜 주께만 범죄하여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우리아하고 밧세바한테는 안 미안하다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향한 회개도 사실은 사무엘 하에 보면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사실은 하나님을 업신여겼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실제로 아, 나단도 다윗한테 십 절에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을 함부로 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반역했기 때문에 이런 아, 간음과 살인을 저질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다윗의 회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이걸 좀 이제 적용을 좀 해보자면요, 이렇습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의 죄의 본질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한테 죄를 저지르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그 사람한테만 죄를 저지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도 죄를 저지른 거예요. 왜? 그 사람은 하나님 거니까. 나한테 잘못을 하잖아요. 그렇죠? 나한테만 잘못을 한 게 아니고 나의 소, 나를 소유하시는 하나님께 잘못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 프랑스와즈 사강이라는 프랑스의 문학가가 한 말인데, 이 사람 계속 마약하면서 이제 내가 마약을 했지만 역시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는 거 아니냐, 내 몸은 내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아니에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가 뭐 핸드폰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누가 제 핸드폰을 부셔버렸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핸드폰한테만 사과를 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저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똑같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저지를 때, 아, 우리가 이웃에게 죄를 저지를 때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을 업신여겼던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저질렀을 때 주님, 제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함부로 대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다윗은 죄란 죄는 몽땅 저질렀으니까 은혜란 은혜는 다 달라고 말하잖아요. 그렇죠? 이 은혜가 어디서 옵니까? 예수께서 이 시편 오십일 편을 노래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묵상해 봅시다.
하, 그분이 죄가 하나도 없으시잖아요. 죄를 한 번도 지으신 적이 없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그분이 가져가셨습니다. 우리와 그분이 연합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저지르고 그분은 죄를 저지른 적이 없지만 그분이 이 노래를 부르실 때 그분이 죄를 저지른 것처럼 참회하고 통곡하면서 노래를 부르셨을 거예요. 크리스토퍼 애쉬라는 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상하고 놀라운 방식으로 예수님에게는 그분의 죄가, 사실 이것은 우리의 죄다, 항상 그분 앞에 있었다. 그렇죠? 삼 절에 보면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도 항상 그분 앞에 죄가 있었습니다. 대신 이 죄는 그분의 죄가 아니고 우리 죄죠. 그분은 죄에 눌린 양심의 비참함을 아셨다. 그분은 우리가 얼마나 깊이 부패했는지 느끼셨고 우리가 새 마음을 갖도록 긴급하게 부르짖으셨다. 우리 죄의 고통과 비극이 예수님의 마음에 우리 대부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영향을 미쳤을 것이 틀림없다. 그렇죠? 무슨 말입니까? 정말 그분은 죄의 비참함, 죄가 얼마나 사악한지 아시고 그리고 죄를 지시며 십자가로 가셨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다윗이 감히 바라거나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를 주신 겁니다. 다윗은 진짜 큰 은혜를 달라고 했어요. 은혜란 은혜를 다 주세요. 조금 은혜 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렇지 않으면 용서받을 수 없을, 없을 정도로 큰 죄를 저질렀거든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진짜 하나님께서는 주실 수 있는 은혜의 최고봉을 주셨어요. 뭘 주셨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요. 그렇죠? 이걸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아, 우리 누구도 자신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임을 생각하게 하소서. 자신과 이웃을 함부로 대한 걸 회개합니다. 이제 나를 그리고 이웃을 내 소유로 생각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와 자신을 동일시하시고 우리의 죄가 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마음 가지게 해달라고 오늘 함께 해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아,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죄를 저지르든 다른 사람에게 죄를 저지르든 우리는 하나님께 반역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죄가 크니 우리는 큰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큰 은혜 베푸신 하나님, 당신을 오늘 의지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